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에 성경 한 장, 5분 메시지, 30분 기도, 믿는 모든 사람으로 기도와 말씀 안에 성숙하게 하는 함께하는 153 경건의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18번째 함께하는 153 2월 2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메이블 윌리엄슨이라는 분은 이 중국을 위해서 선교하신 그 선교사님인데, 그분의 책 12장 맨 마지막 장에는 예수님이 누리셨던 권리라는 글이 있는데 참 이게 마음을 치는 글입니다. 좀 소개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권리. 그분께는 권리가 없었다. 편한 침대에 누울 권리, 잘 차려진 식탁에 앉을 권리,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자기의 가정을 가질 권리, 함께 있으면 즐겁고 신실한 친구를 가질 권리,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친구를 택할 권리가 없었다. 더러움이나 죄악을 피하여 옷자락을 걷고 더 깨끗한 길로 돌아갈 권리 없었고, 그분이 갑절이나 사랑을 쏟아주었던 사람들로부터 이해와 감사의 말을 들을 권리 없었다. 자신의 전부이신 아버지께로부터 버림받지 않을 권리조차 없었던 주님, 주님의 유일한 권리는 수치와 침뱉음과 채찍을 묵묵히 견디는 것이었다. 죄인이 서야 할 자리에 대신 서서 십자가의 고통으로 내 죄를 담당한 주님께는 권리가 없었다. 그런데 나에게는 나에게 삶의 안락을 누릴 권리가 있는가? 나를 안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요구할 수밖에 없다. 육신의 안전을 누릴 권리가 있는가? 아니, 그분의 뜻 안에서 거하는 안전을 구할 뿐이다. 사람들에게 사랑과 동정을 받을 권리가 있는가? 아니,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과 교제할 권리만 있다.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권리가 있는가? 아니, 오직 하나님의 품에 거할 권리만이 있다. 주님만이 나의 권리이다. 그 앞에 설 때 모든 나의 권리는 무로 사라진다. 주님만이 나의 온전한 권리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사이의 사람들 권리를 많이 주장합니다. 뭐를 보장하라, 뭐를 보장하라, 뭐를 보장하라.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그 권리가 없었고 오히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권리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무슨 권리를 주장하기 전에 그 권리를 먼저 포기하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시편 73편 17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17절부터 마지막 28절. 자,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렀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흔히 장자라고 불리우는 그 중국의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의 원래 이름은 장주입니다. 이 장주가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는데 나비가 되어서 훨훨 날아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나비가 되었을 때는 자신이 장주라는 사실을 완전히 잊었다라고 합니다. 깨어난 뒤에 자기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건지 아니면 원래 나비였는데 지금 인간 장자로 변한 것인지 인간 장자로 변한 꿈을 꾸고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철학적인 말인데요. 인간이 나비가 된 꿈을 꾼 걸까요? 아니면 원래 나비인데 인간이 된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도 꿈은 잠깐 꾸는 것이고 실제의 삶은 불과 몇 초 동안 꾸는 꿈보다 훨씬 오래 살게 되는 것이니 현실의 생활이 더 길다면 그 사람은 아마도 나비 꿈을 꾼 것이고 나비로 날아다니는 것이 현실보다 더 오랜 기간이라고 하면 그 사람은 아마 나비인데 인간의 꿈을 꾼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은 꿈보다 실제로 살았던 것이 오래니까 아마 이 장자의 정체성은 인간이고 인간이 나비 꿈을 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성경에서 배운 바로는 우리는 이 세상이 이 세상에서 죽은 후에 하나님께로 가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의 세계에서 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마련해 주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게 될 것이고, 그것은 영원토록 계속될 것입니다. 이것이 실감이 나지는 않아요. 그렇죠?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란 그 존재가 이해가 되지도 않고 영원토록 산다는 것이 가능한가? 그런 것이 있기나 한가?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의 인생은 그 영원에 비하면 너무나 짧은 삶이기에 이 삶은 영원에 비하면 사실 꿈에 불과한 것이고, 이 삶은 영원에 비하면 아주 찰나의 순간이며, 지금 사는 것은 아주 리얼한 현실이지만 영원에 비하면 백일몽에 불과한 것이고, 그래서 지혜자들은, 모든 철학자들은 인생은 꿈과 같다 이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우리의 이 현실 그리고 영원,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영원이 중요하죠. 꿈보다 지금의 현실이 중요한 것처럼 지금의 현실보다 영원토록 지속될 그것이 더 우리에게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지금 이 삶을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지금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삶이 전부인 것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시인이 오해를 하는데 많은 오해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지금 좀 읽겠습니다. 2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악인들이 마치 그냥 영원까지 막 득세할 것 같은 그런 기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시인은 자기의 오해를 깨닫게 되는데 그것이 아까 우리가 읽었던 20절입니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사람이 꿈을 그냥 무시하는 것처럼 주께서 깨신 후에 그 악인들의 현실의 형통 계속하지 못하게 하고 멸시하고 심판하실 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9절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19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그들이 지금 꿈꾼 것처럼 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이거를 깊이 깨닫고 이 시편 기자가 21절, 22절처럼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렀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하나님, 내가 그렇게 미련합니다. 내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구하죠. 24절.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나님께서 꿈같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교훈으로 이끄시고 영원한 세계에서 영광으로 자기를 영접하여 주세요라는 그런 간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주무시면서 혹시 꿈 꾸셨습니까? 어떤 꿈을 꾸어도 자유지만 꿈은 꿈입니다. 우리가 딱 깨면은 꿈의 세계는 아무것도 아니고 현실에서 살게 되고요. 근데 이 현실의 세계도 분명히 끝이 있습니다. 이 세계 후에 우리는 영원의 세계로 들어가는데, 이 영원의 세계로 들어가면 이 현실의 70년, 80년 세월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꿈과 같은 시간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실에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부러워하는 이 세상, 거기에 막 미련을 둘 것이 아니라 이제 영원에 들어가야 할 준비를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꿀을 따먹기 위해서 나비로서 꿈에서 아무리 날아봤자 깨면 소용없는 것처럼 악인처럼 잘되기 위해서 질투하고 시기하고 그들처럼 노력해봐야 소용이 없죠. 영원의 세계가 열리면 말입니다. 이것을 고린도 후서 4장에서는 이같이 우리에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세상에서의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는 이 시간 동안 주님의 교훈으로 인도함 받으면서 하루하루 살다가 그렇게 이 세상에서 주와 동행하다가 나중에 영원의 세계에서 영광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접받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살면서 때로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고 시기하기도 합니다. 하오나 하나님 아버지, 이 지금의 세상이 앞으로의 영원에 있을 세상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저 꿈과 같이 짧게 지나가는 시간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 이 세상에서 미련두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영원을 향하여 영원을 준비해 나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30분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